어 그건 맞는 말이에요. 저는 어 사람들한테 항상 말해 주는 게 그거예요. 뇌를 다른 사람처럼 정말로 다 대변혁을 시켜야 해요. 예 에리얼님 안녕하세요. 예 반갑습니다. 아 이제 다 왔구나. <laughs> 올 사람 이제 다 왔네. 예. 맞아요. 완전 새 사람이 돼야 한다고 말해 주는데 대부분 그게 안 되는 거야. 왜? 과거의 나를 버리지를 못하기 때문에. 그죠? 내가 과거에 이랬었고 이런 걸 가지고 있었고 내 가족들, 내 친구들 다 이런 것들 다 가지고 있었는데 이걸 어떻게 버리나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어 그러다 보니 예 그죠? 오래갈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인제 단주가 시작도 사- 사실상 너무 힘든 거고. 근데 저는 말씀드렸잖아요. 인생이 밑바닥이었어서 다른 사람으로 개조한다고 뭐 인생에 있어서 영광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으로 살아야만 예 인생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었어서 저는 이제 개조가 가능했죠. 그냥 그냥 어 영 이었으니까 거의 밑바닥 거의 뭐 예. 대한민국 수준으로 따지면 아프리카 수준으로 따지면 좀 괜찮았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어 그런데 대한민국 수준으로 따졌을 때는 정말 그냥 영에 가까운 그런 삶이었기 때문에 완전히 뜯어고치는 게 가능했죠. 생활 패턴이며 생각 방식이며 다 뜯어고쳤어요 사실상. 음. 그건 맞아요. 아 차 어 사실 제가 대단한 게 아니고 차에서 뛰- 뛰어내린 썰은 저희 어머니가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. 어차피 그 어머니의 그 아들이라서 저는 이제 "엄마만 고집이냐 이 씨. <laughs> 나도 한 성깔 한다 이 씨." <laughs> 어이 우악. 근데 영화처럼 정말로 영화처럼 촤라락 멋있게 이렇게 안 되고 졸라 떼굴떼굴 빡 굴러가서 으악 다 찢어져 가지고 막 다 까져 가지고 막 으악 <laughs> 졸라 아파 어 씨. 예. 현실은 영화처럼 이 차에서 뛰어내리는 거 현실은 그렇게 안 됩니다. 웬만큼 운동했다고 <laughs> 그렇게 뭐 어 낙법을 막 하- 어 엄청나게 익히고 그래도 뭐 충- 충분히 가능할 수 있는데 운동 엄청나게 많이 했고. 일반인은요? 한 시속 백 킬로로 뛰어내는- 어 차에서 자살행위예요 진짜로. 뒤에서 차 오는 순간 그냥 가는 거예요. 운- 저는 진짜 운이 좋은 거예요. 어. <laughs> 예. 그 와중에도 다 까져 가지고 피 질질 흘리면서 걸어가면서 '야 이거 편의점이 언제 나오냐. 가면서 술 마셔야 하는데.' 그러면서 갔어요. 어 영상에서 보셨죠? 예. <laughs> 이만큼 예 미쳤었는데 아 예예. 알겠습니다. 예. 뭐 그렇게 하십시오. <laughs> 예 여튼 예. 그렇습니다. 달리는 차에서 뛰어내린 썰 보고 빵 터지셨구나. 아. 저도 <laughs> 아 어 이 열차에서는 못 뛰어내릴 것 같아요. <laughs> 차에서도 사실 그때 미쳐 가지고 객기가 나 예 발동돼서 그렇지 어 지금 생각하면 어우 쏠려요. 미친 거지 씨. 저희 어머니도 근데 대단해요. 근데 차 문이 달- 달랑달랑 대롱대롱 했을 텐데 어떻게 달리고 <laughs> 저것도 어떻게 그 상태로 예 국도를 타고 집까지 갔지? 예. 여튼 뭐 그런 일도 있었어요. 예.
그러니까 어 대주교님 가셨으니까 이제 이야기는 필요 없는데 여러분 모두 저를 대단한 사람으로 보시지 마시고 '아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겠네.' 정도로 생각하는 게 제 목표는요 그거였어요. '야 이런 애들도 끊는데 나라고 못 끊겠냐?' 이렇게 마음먹기를 바랬거든요 사실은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 처음에 만든 거 보세요. 노란 머리에 긴 머리에 막 이렇게 하면서 반말 막 찍찍 달리면서 그렇게 영상 남겼을 때 있잖아요. 그쵸? 그때 모습을 보시면 '야 이런 애도 술 끊었댄다.' 어 이런 느낌이었어요 저는 솔직히. 음. 그래서 <laughs> 어 '아 나도 맘먹으면 끊을 수 있구나. 하지만 맘먹기가 힘든 건 사실이구나.' 정도? 어. 아 그죠. 엄청 상하죠. 어. 저는 사실 근데 어 마음먹고 나서 많이 무너졌던 건 마음먹은 자체가 기적이었어서 어 <laughs> 마음먹고 나서 뭐 두 번밖에 무너지지를 않았기 때문에 좀 자존심이 그렇게 많이 상하지 않았어요. 그리고 전 단주가 무너졌을 때 존심 상하진 않았고 단주가 지속하고 있는 중에 자존심이 상했어요 다시. 왜냐하면 단주가 지속될 때 아 그거. 괜찮아요. 그분들 오래 못 갈 수도 있어요. <laughs> 중요한 거는 네 네. '저 사람들이 내 앞에 가고 있구나.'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. 누가 더 오래 버티냐 누가 더 오래 살아남느냐가 훨씬 중요해요. 아시잖아요. <laughs> 몇 년 참았느냐도 안 중요해. 지금까지 참고 있느냐가 훨씬 중요해요. 여러분 진짜 중요한 게 누가 몇 몇십 년을 참았냐 진짜 안 중요하다니깐요. 그래서 지금 누가 참고 있는데 이게 훨씬 중요한 거예요. 내가 오늘 참고 있잖아요? 그럼 내가 최고로 대단한 거야 여러분. 아시겠죠? 어. 네.